여기까지 번역을 어떻게? 읽는 것. 그치? 만약에 주어 자리에 나오면 뭐라 그래? 읽는 것, 읽는 이가. 그치? 얘가 만약 목적어 자리에 나오면 뭐라 그래? 읽는 것, 을, 를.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지? 자, 그러면 뒤에 건 어떻게 번역해? 읽는 것 무엇을? 좋은 책을. 어? 얘도 목적어니까 을로 번역하네. 누구의 목적어니까? 이 준동사, 동명사의 목적어니까. 그럼 한번 문장 들어가 보자. 읽는 것은 우리 주어 자리에 우리 동명사 들어간 거 해볼게. Reading 좋은 책들을 good books 만듭니다. Make야 makes야? 그렇지, makes. 그치? 나의 삶을 더 좋게, 그럼 뭐라 그래? 이렇게 동명사가 사실 여기서 주어가 얘들아, 여기 복수니까 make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면 땡! 여기서 주어는 얘가 주어고 얘는 누구라 그랬어? 동명사에 뭐라 그랬어? 동명사의 목적어라고 했지? 그래서 주어는 사실 누구야 여기? 우리 동명사가 주어야. 그렇기 때문에 동명사가 주어 역할을 할 때는 얘를 무엇으로 받아? 단수로 받아. Singular. 그치? 그래서 동사에 s나 es를 붙여야 돼. 만약에 여기 be동사가 오면 is야 are야? 그럼? 그렇지, is가 되는 거지. 너무 잘했어. 그래서 한번 번역 다시 해보자. 너무 잘했어. 자, 읽는 것은 좋은 책들을 읽는 것은 만듭니다. 나의 삶을 더 좋게 라는 good의 비교급이었지. 너무 잘했어. 그래서 여기서 reading good books라는 건 무슨 역할을 했어? 이게 동사니까 얘는 여기서 무슨 역할 한 거야? 무슨 역할 했어? 주어 역할 했어. 너무 잘했어. 그러면 요번에는 보어 자리 나오는 거 한번 해볼까? 보어 자리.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my, 그치, favorite 좋아하는 것 thing은 입니다. 그치, is 읽는 것 reading 좋은 책들을 good books. 박수 쳐주세요. 자, 여기서 동명사는 무슨 역할을 한 거야? be동사 뒤에 왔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얘는 무슨 역할을 한 거야? 그렇지, 보어 역할. 아까 여기서는 이 친구가 동사였었지? 여기선 얘가 동사고 일반 동사가 동사였었고 동사 앞에 왔을 때 얘는 누구? 보어 역할을 한 거고 be동사 뒤에 온 건 뭐라 그래 우리가? 보어라고 하지. 보어 역할을 했어. 보어는 어떻게 주어의 관계가 동격이지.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읽는 것이야. 이런 관계를 나타내고 있어. 완전 잘했어. 목적어 역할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 나는 즐깁니다. Enjoy. 그렇지, enjoy. 읽는 것을 reading. 좋은 책들을 good books. 도서관에서 그치, at the library. 박수 쳐주세요. 여기서 우리 reading good books는 무슨 역할을 한 거야? 이게 주어고 이게 일반 동사네. 그럼 얘는 무슨 역할을 한 거야, 여기서? 그렇지, 목적어 역할을 한 거지. 너무 잘했죠. 그럼 어떻게 번역해? 우리 주어 자리에 있을 때 뭐라 그랬어? 좋은 책들을 읽는 것은, 그지? 그 다음에 우리 보어 자리에 있을 때는 좋은 책을 읽는 것이다. 그지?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는 좋은 책들을 읽는 것을 였지, 그지? 너무 잘했어. 이제 그럼 누구 남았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우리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동명사 한번 써보도록 할게. 자, 저는 관심 있어요. I am 관심 있어요. Interested. 저는 관심 있어요. 책을 읽는 것에. 그럼 뭐라 그래? In 읽는 것에 reading 좋은 책들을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그치? 여기 전치사 in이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누가 들어간 거야? 우리 동명사가 들어간 거지. Reading good books가 어디 들어간다 보자. 첫 번째 무슨 자리? 우리 주어 자리. 두 번째 무슨 자리? 우리 보어 자리. 그래서 주어와 동격의 관계였었지. 비동사 뒤에 온 건 보어라 그래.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이때 일반 동사 타동사지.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누구? 우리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걸 확인했어. 너무 잘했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영어는 뭐라 그래? 시작. 명사, 동사, 명사. 이게 핵심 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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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y에 해당하는 키 구조지, 그치? 절대 지울 수 없는 구조야. 자, 근데 여기에 더 좀 더 확장하고 싶어. 그럴 때 누구? 우리 뒤에 전치사 구 따위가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애들은 지워도 되는 누구? 우리 못 못 못이라고 했어. 자, 문장에 동사가 하나 나오면 이 동사 본동사라고 하고 본동사의 종류는 무슨 동사? 비비비 비동사와 사랑하다, 먹다, 놀다, 자다 등의 우리 일반 동사가 있지. 비동사는 대표적인 자동사, 일반 동사는 우리 대부분이 타동사였었어. 그래서 우리 동사 바로 앞에 나온 걸 뭐라 그래? 우리가 주어라고 하고, 그지? 비동사 뒤에 온 걸 뭐라 그래? 우리 보어, 보충어라고 하고 일반 동사 뒤에 온 거를 우리 누구? 우리 목적어. 일반 동사 중에서 타동사 뒤에 온 걸 목적어라고 했지. 자, 비동사 뒤에 온 우리 보어는 주어의 관계가 동격이라고 했고 전치사 뒤에 온 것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 이 친구는 동목이라고 했고 이 친구는 누구? 우리 접목이로 기억하자. 그래서 목적어 종류 두 가지다. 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동목이, 접목이, 보보 이렇게 기억했었어. 자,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무슨 공부를 했냐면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게 되면 무엇을 만들 수가 있어? 우리 gerund라고 해서 우리 동명사를 만들 수 있었지, 그지? 그래서 이 동명사가 어디 어디 들어갈 수 있나 봤더니 얘도 명사 역할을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얘도 누구? 우리 명사 역할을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총 네 군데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첫 번째 누구? 우리 주어, 두 번째 보어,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동목이, 접목이 자리에 다 들어갈 수 있었어. 그래서 어디 여기? 여기에 첫 번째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디? 여기에 동명사, 세 번째 어디? 우리 목적어 자리에, 네 번째 어디? 우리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다더라.